자, 저희 스테퍼 사용해 주시면서 이 유지 관리 및 자가 조치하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릴 거고요. 자, 조치 방법 안내에 앞서서 저희 스테퍼를 분류해 보면, 자, 지금처럼 자, 와이어와 도르래를 이용한 스테퍼 구조가 한 가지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와이어가 도르래 없이 이 유압의 이동을 통해서만 stepping이 되는 구조가 한 가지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도르래가, 도르래와 와이어도 없고 그리고 유압이 이동하지 않지만 이 가운데 프레임 축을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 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총 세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고요. 자, 각 stepper마다 조치 방법이 조금씩 다를 수 있어서 저희가 각 조치 방법 안내 드리면서 자, 다른 부분은 다른 데로 설명을 드리고 공통적으로 묶을 수 있는 부분은 같이 묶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 계기판 작동 확인 및 배터리 교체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자, 기본적으로 이 계기판의 종류가 다르지만 이 계기판은 가운데 버튼을 눌러서 자, 지금처럼 점등이 나타나게 된다면 배터리는 있는 상태입니다. 자, 지금처럼 가운데 버튼을 눌렀는데 지금과 같은 점등이 표시되지 않는다면 배터리가 부족한 상태이니까 배터리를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지금 두 형태의 stepper는 이 계기판 커버를 열어서 배터리 교체를 해 주셔야 하는 stepper입니다. 자, 계기판과 이 프레임 사이에 자, 얇은 일자 드라이버 이용해 주셔서 자, 그대로 계기판 분리해 주시면 되고요. 자, 계기판 보시면 이 계기판 배터리를 잡아주고 있는 클립이 있습니다. 자, 살짝 열어주셔서 자, 배터리 교체해 주시면 되고요. 자, 배터리는 보통 알엘 사십사라고 하는 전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재결합 해 주실 때 배터리 극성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배터리 극성이 지금과 같은 위치에서 플러스 방향이 상단으로 향하도록 조립해 주셔야 합니다.
자, 배터리 결합해 주시고, 자, 클립 다시 접어 주셔서 자, 계기판만 그대로 자, 재결합만 해주시면 쉽게 배터리 교체를 해주실 수 있고요. 자, 지금 구일이공 같은 경우에는 계기판 자, 그대로 당겨서 탈착해 주시고요. 자, 뒤쪽에 커버 이용해서 자, 에이 쓰리 배터리 자, 사용하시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다시 새 건전지 극성에 맞춰서 자, 다시 재결합해 주신 후에 자, 그대로 하단 홈 맞춰서 결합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지금 보이는 제품 말고 에스티 세븐이라고 하는 다이어트 stepper도 이 구일이공과 유사한 계기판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이 다이어트 스테퍼 같은 경우에는 초기 저희가 출고 드릴 때 이 하단에 이 배터리 보호 필름을 같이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필름이 결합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자, 반드시 자, 필름을 제거해 주셔서 사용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다음으로 안내해 드릴 건 이 계기판 카운팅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저희가 종종 씨에스 접수를 확인하고 제품을 확인하다 보면 이 카운팅이 되지 않는다는 내용을 전달받을 때가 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이 구일이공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계기판 안에 카운팅 센서가 있고요. 이 두 방식의 stepper는 지금 보시면 이 프레임 쪽에 사각 센서와 이 자석으로 이루어진 형태가 하나 있고요. 자, 막대 센서와 자석으로 이루어진 형태가 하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저희가 stepping 운동을 하, 하시다 보면 이 자석이 한번 떨어졌다가 다시 이 센서 쪽에 가깝게 닿을 때 일 회 카운팅이 되는 형태이고요. 자, 저희가 증상 확인하고 제품 확인했을 때 거의 대부분은 이 stepping 하시는 간격이 너무, 간격이 너무 작아서 이 센서가 충분히 자석이 떨어진 걸 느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충분히 자, 운동하시는 간격을 늘려주셔야 하고요. 자, 간격이 좁을 때는 조-, 이 조절 레버 이용해 주셔서 충분히 자, 간격을 늘려주신 후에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처럼 계기판이 탈착되는 형태도 마찬가지고요. 자, 안에 센서가 들어있긴 하지만 이 보폭이 움직임에 따라서 자, 한번 일 회 왕복에 따라서 카운팅이 됩니다. 자, 이 경우에도 충분히 카운팅을 주셔야 이 카운팅이 일 회 올라가게 되니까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이 막대 센서 관련해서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 막대 센서 같은 경우에는 자, 기본적으로 이 센서를 보시면 지금처럼 거리 조정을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시다가 눌리거나 해서 이 거리가 자, 가끔씩 틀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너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자석을 느끼지 못하고 너무 나와 있으면 항상 자석을 느끼기 때문에 센서 감지를 못하고 카운팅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이런 경우에는 이 막대의 간격을 자, 조정을 조금씩 해봐 주시면서 자, 테스트 해봐 주시면서 카운팅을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스테퍼 유지 관리 및 이 소음 시 오일 주입 방법 안내해 드릴 거고요. 유지 관리 기간은 별도로 두지는 않고요. 처음 사용하시던 것보다 소음이 조금 크게 작-, 발생을 하셨을 때 그때그때 맞춰서 조치를 취해 주시면 됩니다. 자, 가장 먼저 설명드릴 건 오일 주입에 앞서서 오일의 종류이고요. 자, 기본적으로 저희가 액상 형태의 오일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품마다 크기와 모양은 다를 수 있고요. 자, 이 액상 형태의 오일보다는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 자, 뿌리는 구리스라고 하는 제품을 하나 구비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 이유는 이 액상 형태보다 이 뿌리는 구리스의 제품이 더 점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장기적으로 이용하실 때, 사용하실 때 활용하시기가 훨씬 좋습니다. 자, 오일 주입을 해 주실 때는요, 마른 걸레나 수건 아니면 휴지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 자, 가장 기본적으로 지금처럼 도르래와 와이어가 있는 형태의 스테퍼 같은 경우에는 이 실린더와 프레임이 마찰되는 사이에 오일 주입, 그리고 와이어와 도르래가 마찰되는 사이에 오일 주입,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이, 이 와이어를 잡아주고 있는 부분의 오일 주입, 크게 세 가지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 실린더와 프레임 사이 오일 주입이고요.
자, 그리고 유지관리에 필요한 공구는 저희 기본 공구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볼트와 너트 제거해 주시고요. 자, 와셔까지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실린더는 그대로 당겨 주시거나 밀어 주시면 빠지게 되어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 실린더의 안쪽, 자, 안쪽 홈 충분히 그리스 주입해 주시고요. 바깥쪽 충분히 도포해 주시고요. 반대편도 자, 충분히 도포를 해주세요. 자, 다시 재조립 과정에서 흘러내리는 오일은 다시 한번 닦아내면 되니까요. 충분히 오일 도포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시 결합해 주실 때는 역순으로 자, 그대로 결합해 주시고요. 자, 흘러내린 자, 오일과 겉에 있는 오일만 한 번씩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재결합해 주실 때는 이 실린더가 유격이 발생하지 않게 충분히 꽉 조여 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처럼 끝까지 조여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오일 도포를 했어도 자, 이 부분을 강하게 조여주지 않으면 자, 이 차적인 소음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강하게 조여주셔야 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이 잡아주고 있는 네 군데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자, 세 가지 타입 모두 공통적으로 갖고 있으니까 자, 세 타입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이 도르래 형태의 스테퍼만 해당되는 이 유지 관리고요. 이 와이어와 도르래 마찰 부분에 오일 주입을 해주시는 겁니다. 바깥쪽 충분히 넣어 주시고요. 자, 안쪽에도 들어갈 수 있도록 자, 안쪽에도 충분히 오일 주입해 주시는 겁니다.
자, 오일 주입해 주시고, 자, 충분히 오일들이 자, 섞여서 충분히 묻어날 수 있게 자, 운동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와이어를 잡아주고 있는 볼트를 살짝 풀어서 안쪽에 오일 주입을 해 주실 거고요. 자, 이번에는 볼트와 너트를 모두 제거를 하지 않고 자, 충분히 안쪽에 홈만 드러날 수 있게끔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충분히 오일 도포 해 주시고요. 자, 오일 도포 해 주신 다음에 자, 와이어를 흔들어 주시면서 이 안쪽까지 스며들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지금처럼 오일 도포를 해주신 이후에 다시 조여 주실 건데요. 자, 조여 주실 때는 조인 이후에도 이 와이어가 위아래로는 충분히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지금처럼 와이어가 위아래로 잘 움직일 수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서 재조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실린더 내부 소리 관련해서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사용을 해 주시면서 올라갔다가 다시 발판을 자, 밟아 주실 때 약간씩 눌리는 소리가 발생하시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실린더 공정을 진행을 할 때 약간의 공기 유격층이 생기게 되고요. 자, 이 공기 유격층 때문에 자, 떴다가 다시 유격을 닫는 과정에서 자, 지금처럼 소리가 발생하는 거니까 이 부분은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특별히 고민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